케이비에스 뉴스는 최근 박지현의 활약을 집중 조명하며 그의 성장과 성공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다. 특집 프로그램 별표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 역사를 쓰다 별표에 출연한 박지현은 그야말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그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이 방송에서 박지현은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아직 구체적인 무대 날짜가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팬들과 대중의 기대감은 날로 커져만 갔다. 박지현의 최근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별표 불후의 명곡 별표에 출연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고 그 방송은 역대 최고 조회수를 기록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대중의 큰 사랑을 받지만 박지현은 그 이상을 해냈다. 그의 팬층은 급속도로 확장되었고 그의 영상은 조회수 이십만 회를 돌파하며 명실상부한 인기 스타로 자리 잡았다. 이는 약 일 년 만에 박지현의 시청률이 다섯 배 증가했다는 놀라운 기록을 남겼다. 그의 음악은 멜론, 지니 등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특히 박지현의 최근 발매된 미니앨범과 신곡들은 실시간 차트 상위권에 올라 그가 단순히 예능계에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으로도 크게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러한 인기는 그의 음악적 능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가 뒷받침된 결과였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성공에 함께 기뻐하며 그에게 아낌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다. 박지현의 인기와 영향력은 음악 차트에서도 드러났다. 서클 차트에 진입한 사백 명의 아티스트 중 박지현은 백십칠 위를 기록하며 상위 삼십칠 퍼센트에 속했다. 이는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만 머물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에 성공적으로 대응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대표곡 별표 붉은 입술 별표은 여러 차례 차트에 진입하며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첫째 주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순위에서도 박지현의 이름은 빠지지 않았다. 티비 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별표 미스터 트로트 별표에서의 활약으로 그는 전체 비드라마 출연자 중 삼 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증명했다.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순위는 뉴스, 블로그, 커뮤니티, 동영상 등의 다양한 플랫폼에서 언급된 수치를 종합해 산출되는 순위이므로 박지현이 얼마나 폭넓게 주목받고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었다. 박지현의 이러한 활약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문화적 아이콘으로 만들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며 팬들은 그가 펼쳐낼 또 다른 이야기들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의 미래는 여전히 밝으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더 큰 성공이 벌써부터 기대된다.